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좀 제 사심이 담긴 블라인드 한번 가봐도 될까요?
음. 네. 사십요?
네.
<laughs> 본인 운세 볼라 하는 건 아니죠?
<laughs> 그거는 딱 들킬 것 같아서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네.
네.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어, 구십이 년,
구십이 년 가면은 서른네 살.
네, 유월 구일 음력이고요. 남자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 있죠, 대표님.
네,
음, 삼재가 삼 년인데 공식적으로는 사 년을 치는 사람이 있고 오 년을 치는 사람이 있고, 삼재가 시작되기 일 년 전부터 삼재가 치고 들어오든지 나가고 나서 일 년까지 치든지 일 년 더 치든지 하는, 이 사람이 일 년 늦게 들어가 일 년 빨리, 아, 늦게까지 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원래는 작년에 이 서른네 살 원숭이띠가 삼재가 나갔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올 유월 돼야 나가요.
음, 네,
그러니까 올 유월, 이 사람이 유월생이잖아요.
네. 아, 본인 생일달?
어, 예. 이거를 마지막까지 치고 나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삼재가 조금 늦게 들어와가지고 늦게까지 있다가 나가는 형국이다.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올해 뭔가 내가 삼재가 끝나고 내 운이 변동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삼재 연결고리에서 삼재가 지금 유지되고 있네. 그래서 뭔가 모르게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시끄럽고 내가 뭔가 하는, 음, 사람들로 인하여서 시시비비가 있어야 되고 관재가 있어야 되고 어, 뭔가 모르게 예기치 않게 흘러가는 일들이 중간중간에 들어왔었다.
음,
올해 초반부터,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계속 그래 들어왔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 년 전에 어, 뭔가 문서에 변화 변동이 있었어요. 자리, 내가 뭐 계약건이라든지 어, 그러니까 재계약을 하든지 계약 문서에 이동 변동이 있었단 말이야.
네, 네, 네,
재계약도 문서 이동 변동이거든요.
네,
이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하, 어떻게 보면은 어, 호사다마라죠.
네.
좋은 일 끝에 마장이 낀다. 올해 운이 바뀌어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도 작년에 삼재가 내 발목을 붙잡아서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같이 충돌을 일으키는 형국이었다.
오,
어, 딱 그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올해 내 음력 유월달 생일달이 지나가야지 이 시시비비가 조금 무마된다.
무마된다.
네, 그렇지만은 이 사람이 관재가 들어온다. 관재로 내가 뭔가 어, 엮이는 형국이 있다든지,
네.
어, 뭐 내가 갇히는 형국이라든지, 내 하는 직장에서 하는 일을 내려놓는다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네. 네.
오히려 내, 나의 기세는 더 당당하다. 근데 굉장히 힘들었다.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멘탈이 무너질 만큼 힘들었다.
어.
그렇지만은 이 사람 운에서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같이 들어왔단 말이야.
네.
호사다마 내 운이 바뀔 때 마지막 삼재가 발목을 잡았단 말이야.
네.
그래서 안 좋은 일이 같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올해 어쨌든 을사년으로 본다면은 인간의 파장이 굉장히 컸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만세를 불러야 되고 했던 형국이다.
오.
그래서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근데 이 두 가지 사안이 어떤 게 크다 작다 하기가 어려워.
어.
왜? 이 인간에 엮여가지고 들어온 거는 굉장히 그 나름대로 심적 고통도 컸고, 어떻게 보면은 망신살에 시비수에 구설수에 구설수에다가 배신감 아닌 배신감에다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응집돼 가지고 사람이 굉장히 멘탈이 붕괴돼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런 말이 있어요. 운이 바뀌려면 완전히 바닥을 치거든요.
음.
그러면 시시비비가 완전히 들어와가지고 내가 망신살을 당하든지, 아니면 진짜 금전이 크게 나가든지, 아니면은 내 몸이 진짜로 어 굉장히 위중한 병에 걸리든지, 운이 바뀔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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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 가지는 꺾여야 되는데 이 사람은 사람으로 꺾였다고 나오거든.
음.
인간의 꺾임이 들어왔고 인간의 망신살이 들어왔고, 근데 그래도 내 운은 다시 치고 올라가는 형국에서 그동안 뭔가 모르게 답답하고 미진했던 내 사업적인 어떤 그런 역할들이 치고 올라가는 형국이다.
어. 네. 네. 음. 음.
어, 오히려 내 이름, 내 어떤 유명세가 바닥에 떨어지는 일은 있었지만은 내 하는 일에 있어서는 또 오히려 치고 올라가는 형국이다.
아.
그 양달, 양수겹잔으로 봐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요, 선생님. 지금 선생님 상황 설명해 주신 게 맞거든요.
네.
그러면은 지금 그 인간의 파장?
음.
그게 어, 이 사람한테 계속 영향을 끼치겠죠?
그렇지는 않는다고 봐요, 저는. 어, 저는 그 영향이 직장에서 끼친다든지, 어, 뭐, 뭐 내가 하는 일을 놔야 된다든지 이런 건 없다.
어, 음, 음, 어,
어, 이렇게 봅니다. 오히려 내 하는 일에 있어서 나의 어떤 모든 정신을 이 한쪽에서 들어오는 스트레스를 막기 위해서 이 사람은 이, 자기 하는 일에 더 전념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올라오는 그 능률이라든지 피치는 굉장히 크다. 저는 이래 봅니다.
음, 맞아요. 그 좋은 일 호사다마가
음, 같이 왔죠.
같이 왔어요.
그쵸? 왜냐, 이 사람이 지금 마지막 삼재 수전에서 운도 바뀌고 마지막 삼재 수전에서 권리가 있고 양수겹자, 양손에 술을 들고 잔을 들고 이쪽이 맞을까 이쪽이 맞을까 헤매고 있었단 말이야.
아, 음, 아,
근데 이 운이 바뀐 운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 한쪽에 내가 뭔가 안 좋은 일이 마장이 끼었다 하더라도 이 말을 듣고 간다.
음, 음. 이거 근데 이제 생일달 기점으로 좀 이제 무마가 되고,
네, 무마됩니다. 그리고 저는 어, 이 사람이 사람과의 충돌이 일어나서 시시비비가 있고 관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사람 자체가 뭔가 관재에 엮이거나 이 사람 자체가 뭔가 어, 내 자리가 위태롭다든가 이런 건 없다고 나와요.
음. 근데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게요. 이동수가 좀 있나요? 뭐 여름 지나서 자기 본인 생일달 지나서든 아니면은 뭐 찬바람 겨울 겨울 뭐 올해 넘어갈 때 뭐 요때쯤이든 뭐 이동수가
음. 음. 네.
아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운이 바뀌었다 하셔 운이 바뀌는 기점이라고 하시길래
저는 아까 전에도 이 년 전인가 뭐 이 사람이 아마 들어오는 삼재 수전에서 문서에 이동 변동권이 있었단 말이야.
네네네 네 네네
재계약을 하든 갈아타기를 하든.
네
그렇지만 있는 자리는 내가 어떻게 보면 유지가 되는데 변화 변동이 들어왔단 말이야. 그러면 재계약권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거기에 어 그대로 있으면서 자리 이동 변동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네. 음,
그 회사에 그대로 있으면서.
음,
근데 이 사람이 이번에는 가을에는 생일이 지나고 보면 음력 유월이라는 거는 양력으로 칠월, 팔월이에요.
네, 네.
요때쯤 돼서 아마 이때에는 내가 몸담고 있는 곳을 완전히 노-, 바뀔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그럼 만에 하나 이제 그 시기를,
잘 지난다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또 일 년, 일 년 정도 더 간다. 더 길게는 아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